황산보다 백만 배나 강력한데 가장 온화한 산이라는 역설적인 별명을 가진 물질이 있습니다. 바로 초강산의 끝판왕 카보레인산입니다. 이 산의 pKa 값은 무려 마이너스 십팔, pKa가 마이너스 십이인 백 퍼센트 순수 황산과 비교하면 그 강도가 약 백만 배나 센 겁니다. 이 미친 힘의 비밀은 바로 분자 구조에 숨어 있습니다. 정이십면체라는 아주 안정적인 기하학적 뼈대에 전자를 끌어당기는 힘이 엄청난 염소원자 십일 개가 달라붙어 있어요. 이 염소원자들이 강력한 유도 효과로 음전하를 거대한 분자 뼈대 전체에 완벽하게 분산시켜버립니다. 이 극단적인 전하 비편재화 덕분에 양성자를 내어주고 남은 짝염기 음이온은 화학적으로 거의 완벽에 가까운 안정성을 갖게 되죠. 그래서 다른 어떤 화학종과도 거의 반응하지 않는 비배위성 음이온이라는 특별한 지위를 얻습니다. 이 말은 즉 양성자와의 결합도 극도로 약하다는 뜻이라 양성자가 어마어마하게 쉽게 해리되어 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극강의 산성을 만드는 근본 원리입니다. 가장 강하면서도 가장 온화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양성자를 방출한 뒤 남은 이 짝염기 음이온이 그 어떤 물질과도 반응하지 않을 만큼 놀랍도록 안정적이라 주변을 함부로 공격하거나 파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안정성의 대명사인 벤젠을 가볍게 녹여버리거나 심지어 화학 반응을 거의 하지 않는 비활성 기체 제논과도 반응시키는 일이 가능해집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가장 강력하거나 혹은 가장 신기한 특징을 가진 화학물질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해주세요.